우리 안에도 여전히 하나님이 계셔야할 자리를 차지한 가나안 족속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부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하나님, 우리 안에 자리한 이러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고 방치하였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주셔야 하는데 우리가 스스로 왕으로 군림하였습니다. 돈을 사랑했습니다. 교만했습니다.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쾌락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안에 수많은 가나안의 정욕과 탐심과 죄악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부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아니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 하나님 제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내 안에 자리한 이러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고 방치하였던 우리의 죄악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우리가 왕으로 군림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주여! 주님.